어, 저희 오늘 오늘 다운받아서 레벨 오 찍었, 아, 육 찍었거든요. <laughs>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요.
같이 하실?
음, 근데 이 게임은 솔직히 멀티플레이보다 그냥 솔플이 좀 성향이 매우 강해서.
약간 디아블로과 그런 거라던데.
네, hack and slash 게임이죠.
근데 뭐, 그 뭐지? 그 스킬 트리가 존나 많아가지고 뭔지 모르고 지금 막 찍고 있거든요.
네, 그거는 막 뛰는 것보다는 그냥 카페나 인벤에서 스타터 딱 생각하면 돼요. 그거 아니면 하다가 그냥 때려칠 수도 있어요.
아, 스- 아 진짜요?
진짜 게임이, 솔직히 게임이 진짜 자기 마음대로 올리면은 진짜 그냥 생초보가 마음대로 올리면은 스토리도 못 밀어요.
다시 키워야겠다. 아, 진짜요? 아, 근데 어쩐지 레벨 일 렙인데 애들이 한 대 한 대 맞는데 데미지가 존나 세던데.
네, 스토리 돌리는 것도 빡세요.
삼분의 일씩 달아요, 데미지가. 아이, 뭐야, 간판.
메이 오리사. 야,
네, 지하로 오나? 이 층으로 오나?
대회 조합 전에 이 층, 이 층, 이 층. 솜브라 있네요.
이거 방벽 좀 빨리 깨줘. 아나필! 아, 안 보여, 얘들아. 아이고야.
안 돼, 이거. 너무 세다.
저, 조합 터졌네.
아우, 사기 조합.
반갑다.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아, 호리사 좀 너프 좀 했으면 좋겠다, 진짜.
아이, 근데 재미가 없지 않아요? 솔직히.
재미가 없어요.
<laughs> 진짜로. 뭔가 힘싸움 보는 그런 맛이 없어요, 이때까지.
네, 힘싸움도 없고.
물론 이때까지 뭐 삼삼 나와도 재미없고, 뭐 나와도 재미없고 했지만,
아, 근데 삼, 삼은 한 맞추고, 솔직히 보는 맛은 있긴 있었어요. 너무 오래돼서 그렇지.
하는 맛이 재미, 하는 게 재밌고, 보는 건 재미없던데.
네, 그렇죠.
이거 오른쪽에 그거.
오, 공대박.
어, 예. 아, 집중해야겠다.
탱커가 없으니까 공이 안 차시네.
넌 내가 지킨다.
초월이 있을까요?
아나필.
아, 왠지 이엠, 이엠피 막을 것 같은데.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솜브라 오른쪽. 징표를 남겼다.
아민
오케이, 암성.
먼저 박았네요.
네.
근데 호응 안 되네요. 어, 초월도 뺐다.
아이고, 오케이, 초월도 뺐다.
어, 살아, 살아. 앞으로 가시면 줄게요.
위, 가, 보여, 보여, 보여?
넌 강해졌다.
어, 못 지웠다.
아, 생당했어.
어필. 저기 뭐 하나 있는데?
뭐디요?
노노노노. 미안해요. 어, 뭐야.
와, 너무 아니랬다. 응?
얘네 왜 오리사를 안 하지? 어, 저거 필인데? 아, 큰일났다 이거.
네?
아,
적팀 오리사 있네요.
아니 오리사란다. 저거 호리사 콤보를 안 하지 왜? 따로 노는데.
반갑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돼지 두루치기.
저 없거든요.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아, 까비.
이발. 이거 안 돼. <laughs>
힐?
아.
적을 무찌르겠다.
아, 바꿀 때 안 됐나?
죄송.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쟤네가 못하는 건지 우리가 잘하는 건지.
아, 아, 들켰어.
반갑.
오공마에 뺐다.
필요했다. 좀 아플 거야.
재웠는데, 재웠는데, 재웠는데.
눈보라 황령책.
탁월한 선택. 궁극기가 준비됐다.
먼저 드릴게요.
어?
그냥 용검 돌리세요.
안 되나?
아, 씨.
아, 안 돼. 어차피 이거 못 비벼.
고마워. 잠깐만 아프면 돼. 넌 강해졌다.
그렇게 쟤도 공포 전혀 안 쓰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고통이 밀려올 거야.
위도 이, 아, 그, 저 이 층에.
조용히.
아, 뭔, 화물.
힐 밴 까비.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얘는 나한테 맡겨. 잠깐만 아프면 돼.
아니, 아니. 아, 라임 재울 뻔했는데.
맥클이 나왔다. 라인 호그. 삼딜.
둔피?
고통이 밀려올
아, 무슨.
잠이 오지?
아, 개무리하네.
어, 둔피 싫어. 미친 캐릭터. 미친 캐릭터 진짜.
어, 그 안에.
아이,
이거 필인데?
반갑군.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좀 아플 거야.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내 시종은 죽지 않아.
나이스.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laughs> 뭔가 게임이 게임 같지가 않네. <laughs> 씨발.
어느 구간이든 다 그렇습니다. 솔직히 이건 오 호도 조금 한몫했어요. 그나마 오 호 뜨기 전에는 거의 레킹볼 원탱 삼 대 주 이루어졌는데
그래도 호그하는 사람은 재밌으니까 오 호는 많이 나오긴 하네요.
오 그것보다는 너무 좋으니까 다른 탱커 조합이 이길 수가 없어요.
아, 그런가?
다른 탱커 조합이 이길 수가 없으니까 오 호가 나오는 거고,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음, 막 삼 대 사 대 조합도 오 호 한만 좋으면 뭐 충분히 격파 가능하니까.
훌륭하군, 훌륭하군요.
아, <clears throat> 딜러 해야 되는데, 씨. 스크림에서 연습해야 되나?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한 달 남았어, 한 달. 아마 다음 시즌부터 될 것 같으니까.
아, 근데 애들 하는 꼬라지 보면 너무 잘해가지고 못 들겠어요.
아, 그냥 하세요. 저도 못하네 뭐 들고 하는데 뭐.
안녕하세요.
이 층을 한간에 정면으로 가서 디바에 아나필인데 아나 힐 밴 못 넣었는데 아나 피딱일인데
거점을 점령한다. 지원 바란다.
민서 던졌다.
아나필.
원숭이 피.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네.
잠깐만 아프면 돼.
없어요.
맥크리 필. 어, 맥크리 피딱일인데. 나이스.
컷.
치료. 치료가 필요해.
뒤를 조심해요.
아, 저 필인데?
드리겠어요.
죽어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그게 내가 살렸다.
넌 강해졌다. 돌격!
<laughs> 발키리 잘못 써가지고 욕박네.
움직여야 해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제발 하나님 나이스.
아, 살았다.
이제 괜찮을 거야.
뭐야 왜 파라는 아직도 필이야.
제발 위에
다시 싸워요.
<laughs> 메르시 존나 귀엽네.
메르시가
<laughs> 나 화물 밀고 있어. 야, 원숭이 재워놨는데?
화물을 확보 중이다.
이거 필인데? 어 진짜 말 안되는 필.
둠피필 둠피필.
나이스.
어,
나 수면총 없는데?
너의 뒤에 내가 있다. 엄살 부리지 마.
아 이건 좀.
개꿀.
움직이자. 너의 뒤엔 내가 있다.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탁월한 선택.
어 이게!
이걸 못 민다고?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이걸 둔발놈이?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딜 넣는 재미 개쏠쏠하네. 일로 와봐요.
궁극기가 준비됐다.
아 제발 둔발로. 나이스.
이제 괜찮을 거야.
아 가만히 좀 있어 이 새끼야.
원숭이 필.
치료제 투여했다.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이거 뽕 뽕포와 갑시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드릴게요. 아 나 그냥 둠피 줄게요 이거.
응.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오케이. 아, 멜스 뻔해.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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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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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어 저거 필인데 씨발 저거 필인데.
음. <laughs>
나이스.
안녕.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그냥 아나 한 것 같은데. 아나.
<laughs>
알아. 계속 치료해줘. 거기 안녕.
적을 쫓아주세요.
서로 죽였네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힐 밴 씨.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허.
지겠는데요.
야, 이 쏨발로 막 일로와.
저거 피따길인데? 분발랑 컷. 뭐야? 힐 밴 안 들어간 것 같아. 아, 멜 죽었다. 어디 있어요? 아, 진짜 존나 사기야.
아! 못 미나? 왠지 못 밀 것 같은 냄새가 쎄하긴 한데. 와 쓰고 둘이 아예
야, 씨발 이거 지옥이다.
솜브라 해야겠다.
아, 계속 하나씩은 자르는데 밀지를 못하네.
위도 정면 확인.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영웅이여, 일어나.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야,
제발 힐.
전투는 계속됩니다.
음, 화이팅 화이팅.
조용히 있어.
나이스.
휴. 딜 팔천 넣었다.
<laughs>
<laughs> 웬만한 딜러보다 딜 넣었는데?
음, 둔발.